KG 모빌리티 이전 쌍용을 살린 효자 모델 토레스의 전동화 버전인 토레스 EVX 전기차가 나오면서 가성비 좋다는 평이 이어지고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매를 분명 고민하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을 위해 이번 영상을 통해서 기본적인 차량 스펙과 보조금 정보, 구매를 고민하게 만드는 요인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까지 함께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마침 토레스 전기차의 경우 현 시점 파격적인 할인까지 진행 중인 상황이니 이왕이면 실속 챙겨서 출고할 수 있는 기회까지 확실히 잡아보시길 바랍니다. 토레스 전기차는 오프로드에서도 적합한 최저지상고와 더불어 839리터의 시원시원한 트렁크 공간감으로 차박은 물론 다양한 활용성을 보여줄 수 있는 모습에 핵심 부품인 배터리 성능도 강하고 안정적으로 나와 있습니다. 리튬 인산철인 LFP 배터리가 탑재되어 있는데 리튬이온 배터리와 비교한다면 LFP 배터리의 경우 외부 충격에 더 강하고 화재가 발생할 위험성이 낮아서 안정적이며 내구성도 높은 편이라 배터리의 수명도 더 길다고 보시면 됩니다. 물론 주행거리의 확보를 하기에는 아쉽다는 측면도 있지만 토레스 EVX는 1회 충전 시 국내 기준 433km 주행할 수 있고 니로 EV의 주행거리가 401km, EV6 GT 모델이 342km인 거와 비교하면 더 길게 나와 있죠. 사실 이 정도 주행거리면 일상생활을 하기에 딱히 모자르진 않을 거라 생각해요. 그리고 가격표에 나와 있는 사양을 확인해보면 아시겠지만 기본 사양도 풍부하게 잘 들어가 있는 편이라 깡통으로 산다고 해도 충분해 보이고요. 가격 자체도 아주 착하게 출시되어 있습니다. 가격은 4,750만원, 4,960만원으로 나와 있고요. 여기서 전기차 보조금까지 지급되는 걸 감안하면 3천만원대 가격으로도 이용 가능하죠. 국고 보조금의 경우 20인치는 677만원, 18인치는 695만원이 나오는데 여기에 지역별 보조금까지 추가로 지급받게 된다면 전기차치고 굉장히 가성비 있는 가격대로 이용할 수 있어요. 하지만 하나 알아두셔야 할 건 앞으로 전동화 위주로 자동차 시장 흐름이 바뀐다고 하더라도 아직 전기차는 시기상조라고 보는 분들도 적지 않고 현재 전기차의 중고 감가 문제까지 고려한다면 가성비 좋은 전기차라고 해도 당장 구매하기 전에는 고민이 될 수밖에 없는 건 사실이죠. 따라서 현 시점에서 어떤 방식으로 출고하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어디서 정보를 알아보느냐에 따라 얻을 수 있는 이익의 정도가 달라질 수 있다는 것을 감안하시고 제가 알려드릴 출고 방법부터 체크해보시길 바랍니다. 그에 앞서 우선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현 시점 전기차를 구입하는 것은 손해라는 사실이에요. 물론 앞으로 전기차의 발전 속도가 더 빨라지면서 주행거리도 더 늘어날 거고 완성도도 그만큼 더 높아질 텐데요. 지금 당장 따끈따끈하게 나오는 신형 전기차라고 해도 지금의 자동차 시장 추세로 보면 구입하고 4에서 5년 뒤면 기존 전기차의 중고 가치 하락은 불가피하게 됩니다. 그렇다고 주요 제조사들 위주로 내연기관의 점진적인 단종을 예고한 상황에서 지금 일반 모델을 사기에는 이 역시 그리 현명한 판단은 아니죠. 따라서 현 시점 전기차 구매하기엔 애매하게 느껴지는 타이밍 때문에 고민이 되는 분, 그래도 보조금 소진 걱정 없이 가능한 더 많은 지원을 받고 싶은 분, 생소한 전기차에 대한 유지관리 수리에 대해 부담을 느끼는 분, 더 경제적인 조건으로 빠르게 일주일 내로 전기차 출고하고 싶은 분들이라면 2년에서 5년간 자유롭게 이용기간을 결정할 수 있는 장기 렌트로 알아보신 후 중고시세, 감가상각 부담 없이 반납하고 그때 가서 나오는 신형 모델로 갈아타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마침 토레스 특판 할인 차량도 확보되어 있는 상황이고 자동차 사는데 필요한 취득세, 공채 보험료 이런 목돈도 따로 부담하실 필요가 없어요. 혹시 모를 사고로 전기차 수리가 필요한 경우에도 국산차는 30만 원의 면책금만 내면 한도 안에서 나머지 수리 비용은 면제받을 수 있습니다. 전기차 보조금도 한정된 지원금 소진에 대한 걱정 없이 업체에서 국고보조금에 플러스 더 높은 보조금 지원을 받을 수 있는 지역의 차로 알아보기 때문에 지원금에 대한 혜택도 쏠쏠하게 잡으실 수 있어요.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지금 당장 전기차 사려고 했던 분들은 조금만 기다렸다가 사시는 게 유리하다는 겁니다. 지금은 렌트사 명의로 출고해서 이용하는 개념으로 타시다가 몇 년 후 상황 봐가면서 반납하고 신형으로 갈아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현재 제조사와 렌트사의 프로모션이 동시에 적용되는 한정 물량을 확보하고 있으니 경제성도 확실히 잡고 일주일 안으로 빠르게 출고해서 이용할 수 있어요. 인수가 아닌 반납 목적으로 타는 분들은 월 납입금 22% 저렴하게 이용할 수 있는 기간 설정도 가능한데요. 일단 5년 계약으로 월 납입금을 22% 더 낮추신 후 3년만 타고 무료 반납해도 되는 자율 반납 조건까지 알아보시면 더 유리합니다. 이런 식으로 최대한 부담을 줄여서 신차를 탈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체적인 할인 견적 받아보실 분은 지금 보는 영상 하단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필요한 정보를 모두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럼 여기까지 토레스 전기차에 대한 정보와 함께 현시기 손해 없이 가장 경제적으로 출고할 수 있는 방법까지 말씀드렸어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